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1일 화요일 JCN 모닝뉴스입니다. 최근 울산 지역 산업단지 6곳이 산업통상자원부로부터 국가첨단전략산업 2차 전지 특화단지로 지정됐었는데요. 울산시가 어제 특화단지 지정에 따른 관련 기업가의 투자와 공동협력선언문을 채택하는 등 발빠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울산 특화단지에 8천억 원에 가까운 신규 투자를 약속하는 협약식도 함께 열렸습니다. 전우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7월 20일 산업통상자원부가 국가첨단전략산업 특화단지로 울산시를 포함한 7곳을 지정했습니다. 그중에서도 울산을 포함한 청주, 포항, 새만금 등 4곳이 2차 전지 특화단지로 지정됐습니다. 이들 4곳은 2차 전지 특화단지 지정에 따른 세제 혜택과 인허가 지원 등의 다양한 지원을 받게 됐지만 앞으로는 기업 유치를 위한 철저한 경쟁을 치러야 하는 숙명적 라이벌 관계입니다. 각 지자체들은 어떻게 해서든 2차 전지 분야 신생 신규 업체를 더 많이 끌어들여 지역의 투자를 이끌어냄으로써 지역 경제와 일자리 창출이라는 결실을 얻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울산시가 이 같은 추진 의지와 특화단지의 성공적 투자를 위한 의기투합을 위해 첨단 2차 전지 특화단지 투자 공동협력 선언식을 개최했습니다.
저희들 규제라든지 또 기업 필요한 모든 땅이라든지 또 세금 혜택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선제적으로 우리 울산 지방정부에서 앞장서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특화단지 지정에 대한 노고를 치하하고 특화단지 육성과 공동협력을 다짐하는 선언문 발표도 있었습니다.
2차 전지 화이팅!
2차 전지 특화단지 지정 이후 신규 투자를 약속한 업체들의 투자 협약도 있었습니다. 코리아 BTS에서는 550억 원을, 인캠스는 780억 원을, 세일전기는 3,160억 원을, 그리고 코스모화학은 2,460억 원 등 전체 7개사가 8천억 원에 가까운 투자를 약속했습니다. 울산시는 2차 전지 산업에 대한 기업들의 투자 의욕을 더욱더 높이기 위해 2차 전지 특화단지 육성을 위한 전략으로 원스톱 2차 전지 전주기 인프라 구축을 비롯해 전지와 이종산업 간 협력체계 구축, 규제와 제도 개선 등 5대 전략과제와 13개 핵심 세부 사업 추진에 나서는 등 사업 추진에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울산이 2차 전지 특화단지 지정과 함께 대한민국 산업 수도를 넘어 차원이 다른 세계적 2차 전지 산업도시로 거듭나기 위한 열기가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JCN 뉴스 전우수입니다.
울산지방법원은 출장 중 성매매를 했다가 적발된 이모 판사에 대해 어제 대법원에 징계를 청구하고 담당 형사단독 재판부는 없애기로 했습니다. 울산지법은 이모 판사 사건과 관련해 지난 28일 경찰로부터 수사 결과를 통보받음에 따라 어제 해당 법관에 대해 대법원에 징계를 청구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인력 수급과 형사사건 재배당에 소요되는 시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이 판사가 담당하던 제9 형사단독 재판부를 폐부해 형사재판을 맡기지 않고 민사신청 업무만 담당하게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모 판사는 출장 중이던 지난 6월 22일 오후 서울 강남구의 한 호텔에서 조건만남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만난 30대 여성에게 15만 원을 주고 성매매한 혐의를 받고 있으며 경찰은 수사를 끝내고 사건을 서울중앙지검으로 넘긴 상태입니다. 울산상의가 지역 기업들을 대상으로 실시한 올해 하반기 경제전망 조사 결과 상반기와 비교해 82.5%가 비슷하거나 더 악화될 것으로 전망한다고 나타났습니다. 다소 호전될 것으로 전망한 기업은 17.4%에 그쳤습니다. 하반기 물가 상승 추이 전망에 대해서는 조금 오를 것이라는 전망이 51%, 현재와 비슷할 것이라는 전망이 29%로 소폭 상승 예상 비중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하반기 부동산 시장 전망에 대해서는 비슷하거나 소폭 상승을 예측하는 비중이 조금 더 우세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울산시교육청이 농소중학교와 청량중학교를 임대형 그린 스마트 미래학교로 건립하기로 하고 우선 협상 대상자로 울산 다운배움터 주식회사를 선정해 지난 28일 교육청 접견실에서 협약식을 체결했습니다. 시교육청은 지난해 9월 BTL 사업고시 평가 등 절차를 거쳐 올해 1월부터 울산 다운배움터와 우선 협상을 진행해 왔습니다. 이에 따라 이 민간 사업자는 농소와 청량중학교 건물을 건설하고 준공과 동시에 교육청으로 소유권을 이전하지만 20년 동안 관리 운영을 맡으면서 사업비 495억 원을 회수하게 됩니다. 울산시교육청은 이번 협약 이후 실시 설계를 거쳐 내년 1월부터 2026년 6월까지 26개월간 시설 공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전국 원전 인근 지역 동맹에서 추진해온 원자력 안전교부세 신설 촉구 100만 주민 서명운동이 134만 명을 초과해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전국 원전 인근 지역 동맹은 오는 10월에 동맹 행정협의회를 출범하고 원전 안전정책 공동대응과 제도 개선 등에 나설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전국 원전 인근 지역 동맹은 지난 5월 10일부터 7월 31일까지 원전 인근 지역 23개 지자체 503만 주민을 대상으로 서명운동을 진행했으며 오는 9월에 국회와 중앙부처에 서명지를 전달할 예정입니다.
울산시 종합건설본부는 최근 연일 폭염이 지속됨에 따라 어제 관내 대형 도로건설 현장을 방문해 여름철 온열재해 대비 현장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점검에서 종합건설본부 관계자들은 범서 하이패스 나들목에서 천상 하부 연결도로 확장 공사와 울산역 복합환승센터 주변 기반 정비 사업 등 종합건설본부가 진행 중인 도로 개설 사업 현장 5곳을 직접 둘러봤습니다. 종합건설본부는 현장 여건상 실내에서 작업이 이루어지는 만큼 작업 시간대 조정과 작업장 근처 그늘막 설치 등 온열질환 예방을 위해 더욱 신경 쓰겠다고 말했습니다. 울주군이 여름철 폭염으로 어려움을 겪는 에너지 취약계층의 냉방비로 1,000만 원을 지원합니다. 냉방비는 공동모금회 지정 기탁금으로 지원되며 여름철 냉방비로 부담을 겪는 취약계층 100가구에 세대당 10만 원씩 지급합니다. 울주군 관계자는 선제적이고 적극적인 폭염 대응 체계를 마련해 취약계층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여름을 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난해 행정안전부 경찰국 신설에 반대하며 전국 경찰서장 회의를 주도했다가 정직 징계를 받은 류삼영 총경이 사직합니다. 류 총경은 어제 서울 서대문구 경찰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최근 단행된 총경급 인사가 보복성 조치여서 사직을 결심했다고 밝혔습니다. 류 총경은 경찰 내부 게시판에도 경찰 중립이 근간이 흔들리는 것을 지켜보기 어려워 사직하게 됐다며 경찰청장을 향해 보복 인사를 멈추라고 말했습니다. 류 총경은 지난해 7월 경찰국 신설에 반대하며 전국 경찰서장 회의를 주도했다가 정직 3개월 징계를 받았으며 지난 27일 단행된 총경 인사에서는 경정급이 주로 맡는 경남청 상황팀장으로 발령이나 보복 인사 논란이 일었습니다. 울산시 사회공헌 네트워크인 행복얼라이언스는 어제 시장실에서 취약계층 아동을 위한 반찬 간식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행복얼라이언스는 116개 기업과 73개 지자체, 시민 30여만 명이 참여해 복지 혜택이 닿지 않는 결식 우려 아동 등에게 급식 지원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는 행복안전망입니다. 행복얼라이언스는 SK이노베이션이 6천만 원, 울산항만공사 5천만 원 등 총 1억 1천만 원의 기부금으로 반찬과 간식을 만들어 취약계층 아동 200세대에 전달하게 됩니다. 본격적인 무더위와 함께 여름 휴가철이 시작되면서 많은 시민들이 휴가를 떠나기 위해 기차역을 찾고 있는데요. 지난 2021년 3월 신축 개통된 태화강 역사가 냉방시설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아 무더위 속에 이용객들의 불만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박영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본격적인 무더위와 함께 여름 휴가철이 시작되면서 역사 안은 타 지역으로 떠나려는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승객들은 무더위에 선풍기 앞에서 바람을 쐬거나 연신 부채질을 하며 더위를 식혀봅니다.
선풍기도 다 있는 게 아니니까 좀 더운 것 같고 가운데 쪽에만 있고 하니까 좀 더운 것 같아요. 위에는 완전 땡볕이잖아요. 선풍기가 좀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
역사 내에는 더위를 식히기 위해 공조기가 가동되고 있지만 역사 내부 온도를 충분히 낮추기에는 부족한 수준입니다. 특히 비교적 햇빛이 잘 드는 3층에는 이렇게 대형 선풍기가 사방에 설치돼 있어 선풍기 소음이 가득합니다.
1층이랑 3층은 많이 덥고 2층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뭐 냉방 시설이 구비가 잘 되어 있다 보니까 많이 덥다고는 생각이 들지 않다고.
공조기가 가동되고 있는 역사 2층 대합실 내부 온도는 30도를 넘어가면서 실외 온도와 1도 정도밖에 차이나지 않습니다. 국가철도공단의 건축기계설비 설계 기준에서는 여름철 대합실의 공조 최소 조건을 섭씨 26도에서 28도로 규정하고 있지만 이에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태화강역은 지난 2021년 신축 이후 동해선 광역전철을 개통하면서 1년간 총 이용객이 개통 전보다 224% 급증하는 등 울산시의 중심역으로 부상하고 있지만 냉방조차 제대로 되지 않고 있습니다. 한국철도공사가 운영하고 있는 울산시 여객역은 태화강역을 포함한 동해선 7곳과 KTX 울산역 등 모두 8곳. 한국철도공사는 울산시 내 여객역사 8곳 모두 냉방시설이 설치돼 있다고 설명했지만 여름철을 맞아 승객들의 불편은 없는지 다시 한번 점검이 필요해 보입니다. JCN 뉴스 박영훈입니다.
택시 운송업 불황이 장기화되고 있는 가운데 울산시 차원의 택시 구매 지원이 요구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울산시의회 문석주 의원은 울산시에 대한 서면 질문에서 코로나19 여파로 택시기사들이 오토바이 배달업으로 전직하는가 하면 올 들어 울산 지역 택시의 하루 평균 운행 대수가 전체의 73%인 4,100여 대에 그치는 등 택시 운송업의 불황이 악화되고 있다며 시 차원의 대책을 요구했습니다. 또한 일부 택시 차종 단종에 따른 고가의 차량 구매에 대한 울산시 차원의 지원과 관련 조례 개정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울산시가 현장 소방 인력이 부족하지만 지자체 정원 규정에 따라 당분간 인력 증원은 어렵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울산시는 공진역 시의원이 현장 소방 인력 충원이 필요하다며 대책을 요구하는 서면 질문에 대한 답변에서 관련 시행규칙과 규정에 따라 현재 1,399명의 소방 인력이 배치돼 있으며 인력 증원은 어려운 현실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소방본부는 소방 인력 부족은 전국 공통적인 상황이며 현재 행안부가 부족 인력 해소 방안을 마련 중에 있어 추후 개선 방안이 마련되면 이에 따른 조정 방안을 강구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울산시의회는 올 여름에도 시민과의 소통 강화와 공백 없는 의정활동을 이어가기 위해 하절기 비회기 기간 중 의원 1일 근무제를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시의회는 8월 한 달간 이성용 부의장을 시작으로 의장을 제외한 21명의 의원이 순번제로 1일 근무를 서며 주민 의견 수렴과 민원 상담 등 대민 소통 행보에 나섭니다. 의원 1일 근무제는 회기가 없는 1월과 8월에 매일 근무 의원을 지정해 주민 간담회와 민원 현장 방문 등의 활동을 펼치는 제도로 전국 광역시 도의회 중에서는 울산시의회가 유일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난 28일 새벽 1시 30분쯤 남구 번영교에서 술을 마신 50대 여성 A씨가 운전하던 승용차가 킥보드를 타고 가던 60대 대리운전 기사를 들이받고 달아난 음주 뺑소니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60대 킥보드 운전자가 머리를 다쳐 병원에 이송됐으나 치료를 받던 중 숨졌습니다. 사고를 낸 승용차 운전자 50대 여성 A씨는 추돌 후 도주하다가 남구 번영로 울산교통관제센터 앞 도로에서 30여 분 만에 붙잡혔습니다. 경찰은 A씨를 긴급 체포해 구속영장을 발부받아 구속했으며 혈액검사 결과를 토대로 정확한 음주 정도 등 사고 경위를 조사할 방침입니다. 남구청이 맞춤형 관광 수소버스 808번 노선의 운행 구간을 오늘부터 확장해서 운영합니다. 기존 노선은 태화강역에서 고래박물관과 장생포를 거쳐 태화강역으로 돌아오는 노선으로 운영됐지만 이번에 연장된 구간은 태화강역에서 시외버스 터미널과 시청, 동굴피아와 철새 홍보관을 거쳐 태화강역으로 돌아오는 구간으로 16km 연장된 26km로 운영됩니다. 맞춤형 관광 수소버스 808번 노선은 동해선 광역전철을 통해 태화강역으로 유입되는 관광객을 장생포 고래문화특구로 유치하기 위한 노선으로 지난 2021년 5월부터 운영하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올해 상반기 지방세 체납액 정리 결과 목표액의 54%에 달하는 176억 원을 정리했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시는 고액 체납자 명단 공개를 비롯해 자동차세 체납 차량 영치반 운영과 특별기동징수팀 운영 등으로 이 같은 성과를 거뒀다고 설명했습니다. 울산시 지방세 체납액은 지난 2018년 744억 원에서 2022년 604억 원으로 감소 추세에 있으며 시와 각 구군의 적극적인 체납액 정리 대책에 효과를 거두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울산시 보건환경연구원은 8월 한 달간 지역 내 유통 중인 다소비 두발용 화장품을 대상으로 안전성 검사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검사 대상은 일상생활에서 매일 사용하는 샴푸와 린스, 헤어 컨디셔너 등으로 제조 과정 중 발생할 수 있는 유해 물질인 디옥산과 원료물질 등에서 혼입될 수 있는 중금속인 납과 니켈 등 6종에 대한 검사를 하게 됩니다. 울산시는 지난해에도 이 같은 안전성 검사를 실시한 결과 유통 화장품 모두 안전관리 기준에 적합하다는 결과를 얻은 적이 있습니다.
울산시교육청은 올해 신산업 분야 방과후 학교 프로그램 시범 사업으로 베토벤의 코딩 심포니를 운영합니다. 지난 21일부터 시작해 다음 달 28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캠프는 초등학교 28곳 1,100명을 대상으로 72개 강좌가 운영됩니다. 신산업 분야 프로그램인 베토벤의 코딩 심포니는 학교로 찾아가는 방과후 학교 소프트웨어 인공지능 여름 캠프입니다. 시교육청은 베토벤의 창조 과정과 코딩의 창조성을 연결한다는 의미로 챗GPT가 프로그램 제목을 추천했다고 밝혔습니다. JCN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